축하합니다.
거죠, 박재정, 박재정님.
이, 이름 뭐, 이름 뭐였죠? 네, 박, 박재정님. 예, 예. 우리 박재정님 무슨 상이었죠?
이거 뭐죠? K-Pop 스타상.
네. 네.
네, 우선 저희 싸이퍼가 이렇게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의 K-Pop 스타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요. 저희 이제 앞으로 항상 함께 해주신 지훈이 형께 우선 먼저 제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저희 항상 같이 해주신 스태프분들 뒤에 한 분씩 정희이사, 스타일리스트 정희이사님과 그 정현 실장님, 결의 누나 소희하고 헤어 메이크업에서 이제 러비 팀의 이제 다오 원장님, 가오보 원장님, 민선보 원장님, 유민 실장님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 레인 컴퍼니 식구들 그 지훈이 형을 비롯한 김용배 부사장님, 박성걸 부장님, 안윤주 대리님, 민지 누나, 주영 누나와 저희 매니저 형, 영도 형과 성경이 형 모두 항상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클루 항상 고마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노력하는 싸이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내년 삼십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저희 싸이퍼도 함께 더 성장하는 그런 모습 기대해도 좋겠, 봐주, 그런 모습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 네. 네. 안으로 보시겠습니다.